그런 앞에 가 가만히 내가 실험해보거든. 한 오 분 지낸 후부터 머리가 띵해요. 그럼 바로 나와서 가버리거든. 그러지 않으면 거기서 몸살이 온다면 독감에 걸리지요. 그런 경험을 지금도 해보고 살기 힘들구나 하는 게 모든 과학이 발달이 되니 이 화공약 속의 공해도 심하지만 모든 과학에 있는 공해도 심해요. 이 텔레비전 브라운관에서 오는 공해 있잖아요.
네.
그것도 우린 대번 이제 감각이 나타나지요.
네.
그 눈이 근본적으로 나빠 들어오는 걸.
네.
거기서 가만히 얼마간 보고 며칠 그러면 대번 눈이 나빠져요. 눈이 아주 피로해가지고 잘 안 보이지.
네.
그래서 약 쓰는 사람은 늙은이가 경험이 좀 더 있어요. 젊은 세대보다는.
그런데 선생님 저게 고혈압하고 또 한데
성함이? 이 눈 나쁜 거하고 고혈압하고 무슨 연관이 있겠습니까?
고혈압하고 혈압 높은 건 젊은 사람 중년 저게.
눈 나쁜 거하고 혈압하고 연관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 정확한 분류시키는 데는 힘들어요.
그럼 혈압도 조정이 되고 눈도 좋아지게 해주세요.
성함이?
그렇지.
백석춘.
흰백자 주석석자 공춘자.
돈도 벌고 감투도 쓰고 오래도 살고 <laughs> 그 법이 있으면 더 좋지.
<laughs> 그래서 알고 네.
나이는?
오십팔 세 O형.
목적.
그건 목적은 눈의 문제인데 목적 결명자 천학년이 눈인데 지금 들어와 그 눈이 모든 시력을 많이 낭비한 데서도 오고 시력을 낭비하고 정신 소모가 많고 그리고 어느 근무에 피로를 접쳤다고 봐야 되잖아.
네.
그러니 이게 모든 공해 속에서 그걸 합쳐가지고 피해를 보고 있는 거라. 그러면 저 양반이 내가 볼 적에 철부지라. 머리가 그만치 좋으면 오형의 피해물이 공기 중에 뭐이라는 거 화공약독이 아니겠나? 또 그러고 거기서 이제 피로가 몇 프로에서부터 공해가 얼마를 가산한다. 그런 걸 완전 무결하게 알고 살면 저런 일이 없어요. 그럼 저 지금 몰랐다는 증거라.
지금 와서 저걸 치료한다. 그렇게 힘들어요. 뭐든지 깨진 년에, 깨진 년에 고치는 건 아무리 잘 때도 신통치 않아.
신약 그 책은 열심히 읽고 있건, 있는데.
열심히 읽어, 열심히 읽어도 <laughs> 그걸 미연에 방지만은 못하지요.
망가진 다음에 읽은 거죠. 네. 하여간 꼭 낫게 해주세요.
그건 부탁하는 양반하고 내 생각하고 꼭 나아야 된다고 하지만
딱 미치게 되게 해주세요.
몸속에 있는 자연의 현상은 조직체가 자연의 생물이지 우리 인공으로 생물은 아니라 육신은 인공으로는 그런 생물이 생기지 않아요.
네. 네. 네.
그 자연의 생물이기 때문에 자연의 힘이 부족처에는 인공으로 조금 가산하려고 애쓰는 것뿐이지 꼭 된다는 증거는 없어요.
네. 네.
그게 꼭 되면 무슨 걱정이에요? 내가 어려서는 좀 아는 사람이에요. 에? 옛날에 성자를, 성자의 말씀이라면 일체 보도 안 해요. 왜 그러냐? 할아버지 대학자라, 아버지도 대학자고. 그 뭐다 옛날 글이 좋다고 난 그걸 훨씬 못하게 하거든. 어려서부터 일자무식이라. 그건 왜 그러냐? 공자님 말씀이 전체적으로 다 문학에는 최고인데 이 자연계에 들어간 멍텅구리라. 나 할아버지 보고도 그래. 이 자연계의 공자 같은 등신이 뭘 안다고 이런 소리를 하느냐. 주역이 이게 도대체 뭐예요? 천존지비 건곤이죠? 아, 너 어떻게 주역을 다 아냐? 난 공자보다는 글이 있어요. 난 날짜기 다 알고 온 사람이 뭐 글에 대해서 내게 필요 없어 그러지 왜 모르겠어요. 하늘이 돈다고 천동지전 동정유산 가유단이라고 쭉 선 그렇게 건강곤유 비락사오라면 되지 가보면 하늘이 도는 정체를 주자가야지 해명하거든. 이런 미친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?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. 그리고 천명지 위성은 일체 그거 정신병자 하는 소리요. 주용에도 있는 거. 옛날 공자 한 말씀이거든. 그래서 할아버지가 얘기하기요. 두고 보세요. 가상 용문산 은행나무가 말라 죽으면 그 나무의 영역으로 오는 사람은 대현이 오는데, 그건 생이지지 하는 사람이 오는데, 그건 왜 그러냐? 그 나무가 봄이면 물이 오르면 잎사귀에서 이 모든 지구에 있는 색소를 흡수해가지고 그 잎이 피는데, 그러면 지구에 있는 색소 속에 뭐 있느냐? 청색 속에는 글이 들어있다. 그럼 그놈이 가만히 있어도 몇천 년 지나면 그놈의 나무의 영역은 만고의 문장된다. 그리고 또 그 영역이 만고의 대현이 된다. 부천 못 되고 한번 거치면 돼요. 그래서 그걸 내가 세밀히 얘기를 해드리거든. 이건 완전 무결한 사실이니? 불가의 선사라는 거 이게 뭐예요 도대체? 그 우리 할아버지한테 아주 고승들이 많이 와요. 우리 할아버지 불서에 밝으니까. 그럼 옛날 문장들은 불경을 다 봐요. 대장경 모르는 게 없어요. 그런데 지금 와서 없어진 게 뭐 있냐? 구억만리 서역국의 설명이 다 지금 불지르고 없으면다. 옛날에 불가의 거짓말이 참 황당무계지 소리라. 그래 육아에서 요가 이런데. 그러면 그 당시에 할아버지한테 내가 공자의 철부지를 세밀히 말하면 그건 철부지요. 당신이 이런 제도를 마련해가지고 진시황이라는 자가 그 몇백 년 후에 옵니다. 진시황이라는 자가 생사람을 죽인다. 다 파묻어 없애거든, 없애는데. 그럼 당신 제도에 잘못이 있는 이유가 뭐 있냐? 주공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내려오면 주나라 팔백 년간의 이사이 없는데 당신이 중간에 들어가지고 이런 제도를 마련해가지고 많은 선비를 진시황이 전부 땅속에 묻어 싹 죽여 없앴다. 한 사람도 안 남겼어요. 그래가지고 복세이라는 영감이 겨우 살아가지고 백살이 갇혀와서 서전에 들어 이야기했지. 이런데 그러면 그만한 앞날을 예측 못하니? 그거 아는 거요? 당신이 이런 허무한 제도를 내가지고 많은 생명을 죽였으면 그게 어디 있을 수 있어요? 그게 어떻게 성자가 돼요? 성자라는 건 무고한 생명 많이 죽이면 성자 될 수 없어요. 예수가 뭐 태양이 돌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많은 생명을 교황청에서 얼마나 죽여 없애요. 이런데 이런 양반들 하는 건 무언가 너무 몰라. 에? 그래 내가 할아버지 앞에서도 난 지구 생긴 후에 처음 왔는데 이 지구에 이렇게 미개족이 사는 곳이 오니 나는 일평생 비참하게 왔다 갑니다. 근데 내가 기록한 건 내가 죽은 뒤엔 만고에 없는 기록은 사람의 몸의 지혜인데 지혜를 전하고 가면 후세는 이렇게 미개족이 살지 않소.
내가 죽은 후엔 다릅니다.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그렇게 지금도 이 철부지 미개족이 모두 놀고 있는 거, 그 속으로 웃지. 그거 왜 그러냐. 안 됩니다. 이승만이한테 백서욱 박사가 날 보고 많은 사람이 앞으로 죽어지는데 이걸 구할 수 있으면 우리가 힘대로 구하고 봅시다. 백 박사께서는 잘못 알고 있어. 점치는 것밖에 몰라 그러. 점밖에 비밀이 얼마든지 있지 않소. 앞으로 육이오를 방어하는 건 내가 머릿속에 장난처럼 할 수 있는 힘이 있어도 제갈량의 조조 팔십삼만 태아 죽이듯이 그건 되는데 프란체스카 마음은 내가 돌릴 힘이 없어. 미국에서 보호하는 나라에 군대가 침입한다? 그 얼마나 우리를 미쳤다고 욕하겠어. 그래 난 생각이 없어. 기어코 이 양반이 내무장관 되는 날 며칠 안 돼서 들어가 얘기를 하고 쫓겨나고 말았거든. 그러니 내가 학설을 아무리 고단위와 학설도 너무 모자라. 그래서 글 있는 양반 속엔 부족처가 너무 많아. 글이 없고 하는 사람은 완전 무결하고 글이 있고 하는 사람은 기연가 미연가 해. 그래서 육이오는 그대로 당한 거 아니요? 이번에 저게 지금 이라크가 부시 같은 철부지가 지금 놀고 있지? 저게 지금 복잡한 문제 오지 않아요? 이런데. 저기서 지하 설비한 사람들이 누구냐? 그것도 알아볼 거 없고. 그저 힘이 생기 때리면 된다. 그 항우가 한신의 교회에 빠져서 오강에서 자살해서 힘 있다고 되는 거예요? 그 전에 존슨이 호지명일 우습게 알고서 얼마나 혼나서. 이 사람들이 이런 짓을 잘해. 그러면 이 뒤어 우리가 넘어가기 문제는 김일성이 같은 못된 놈이 좋은 기회를 주면 안 돼요. 그게 지금 현실이라. 에? 현실이니까 내가 지금 앞으로 좋지 않아도 힘이 없어. 좋지 않은 날은 알지. 그래도 힘은 없어요. 그건 왜 그러냐. 석유 같은 걸 미리, 이게 지금 기름 보일러. 석유 같은 걸 미리 사재면 남이 욕할 거 아니요? 그런 짓을 한다고. 그 전에 준비해야 돼요.
그런 파동이 오기 전에 준비해 놓으면 언제쯤은 풀릴 걸 예상하고 해 놓으면 그건 나 혼자는 편하지. 세상엔 편할 수 없잖아요. 그렇지만 한 삼 개월 전에 전부 석유를 준비해 둬라 하면 그 상당히 욕먹어요. 세상 오기 전에 말하면 욕먹어요.
그렇죠.
그러니 오 년에 또 되질 않고 오 년에는 안 되고 오기 전엔 욕먹고 또 유언비어다 뭐 조언비어다 하는 철부지들이 정치하는 나라에 그 함부로 말하면 되겠어요?
그러시겠어요. 예.
지금 이거 얼마나 미개한 사람들이 정치하는데 그런 철부지가 놀고 있는데 거기 왜 간섭해요? 그런 거 간섭하면 나도 뭐 철부지지? 난 평생에 혼자 살아. 이 모르는 사람 속엔 아는 사람이 왔다면 그건 참 비참한 거예요. 왜 비참하냐? 자식이라도 너 반드시 그 좋지 못한 일 하지 말아라 하면 아버지는 옛날 양반이 모릅니다. 그거 끝난 거 아니야. 이놈들이 그 어떻게 되니라. 그렇게 된 후에 아, 꼭 그런 줄 알면 왜 붙들고 말리질 않아요 이거라. 이런 <laughs> 그 그렇게 되나? 병도 그래요. 너 그 병이 그 심상치 않으니? 그 병원에 가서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해도 그거 안 들어요.